다음은 바다 소식 알아보겠습니다. 첫 소식은 경남 진해인데요. 황금 물결 낚시 심정수 통신원 연결합니다. 심정수 통신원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진해 황금물결 심정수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최근에 어떤 출조하고 계신가요?
예, 진해 시즌에 오징어하고 지금 먼바다 갈치, 그다음에 한치 지금 계속해서 출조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네. 네, 다양한 출조 하시는데요. 내만권부터 여쭤보겠습니다.
예.
요즘 바다 상황 어떤가요?
예, 뭐, 먼바다도 그렇고, 요 며칠 지금 이제 비가 오면서 기상이 좋지 못해가지고 어저께도 하루 쉬어야 됐고요.
네.
예, 주말, 주중 뭐 계속해서 출조는 이루어졌습니다.
네. 그렇군요. 이번 주는 장마라고 들었는데요.
네.
그럼 이번 주에는 출조 계획을 안 세우는 게 좋을까요?
아닙니다. 저희가 금요일, 저희 내만권은 뭐 주의보 없이 계속해서 출조가 이루어질 거고요.
네.
먼바다는 지금 아무래도 이번 주, 그러니까 금요일, 예, 내일이죠. 그러니까 내일 하루만 조금 날씨가 좋지 못해도 뭐 모든, 주의보가 아닌 이상은 저희가 지금 계속 출조가 이루어질 겁니다.
네, 다행입니다. 알겠습니다. 그럼 화살촉 오징어 조항부터 말씀 부탁드릴게요.
예, 씨알 자체가 불과 일주일, 일주일 반 사이에 거의 2배 정도 커졌고요. 예, 씨알이 커진다 하면은 화살촉 시즌 자체가 얼마 남지 않았다는 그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아무래도 화살촉 시즌이 이제 앞으로 한 2주가량, 길게 가면 한 2주가량 정도 이어질 것 같고요.
네.
예, 지금 마리수는 작게 잡으신 분이 평균 한 5, 60수, 많이 잡으신 분은 100수, 200수, 뭐 계속해서 지금 마리수 조항은 이어지고 있습니다.
와. 네, 굉장히 많은 조항인데요. 이 내만권에서 추천해 주실 만한 포인트가 있을까요?
네. 예, 꾸준하게 지금 뭐 거제권, 마산권 이렇게 나눠져 가지고, 예, 마산 구산면 일대하고 거제 칠천도, 뭐 석포, 옥포 이런 쪽으로 계속해서 출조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시즌을 맞이한 만큼 많은 분들이 출조하실 것 같은데요. 낚시 방법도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네, 뭐 오징어 낚시는 간략하게 생미끼 채비와 루어 채비로 이루어지는데요. 예, 지금은 어느기 잘 문다는 것보다 두 가지 생미끼 채비와 루어, 옷바위나 스틱을 사용한 채비는 꼭 두 가지를 사용하시고 낚시를 하셔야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또 내만권에서 조항 파악되고 있는 어종 있을까요?
예, 낮에는 지금 낮이나 밤이나 붕장어하고 백조기 시즌이 시작되었거든요. 예, 지금 조기가 올해는 씨알이 조금 굵습니다.
네.
평소 때보다.
굵은 씨알의 백조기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낮이나 밤이나 지금 오징어 낚시 말고 붕장어와 백조기 낚시 손맛을 볼 수 있습니다.
네, 어떤 미끼로 사용하죠?
그냥 간략하게 청객지렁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예.
알겠습니다. 또 호래기 조황도 파악되고 있다고 들었거든요. 어떤가요?
이제는 호래기보다는 오징어가 나오고요. 호래기는 이제 끝물입니다. 끝물이고, 지금은 내만권은 오징어, 백조기, 붕장어 이렇게 세 가지로 보시면 되고요.
네. 네.
예, 이제 먼바다는 한치하고 갈치, 예, 이 두 가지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갈치 조황이 요즘 좋습니다.
네, 그렇군요. 먼바다권 조황 알아볼까요? 어떤 포인트로 다녀오셨나요?
예, 예. 주로 일단 진해에서는 평균 3시간, 예, 좀 3시간 좀 먼 거리입니다. 아무래도 먼 바다다 보니까, 예, 홍도 바깥, 안경선 바깥으로 공해상으로 바다 나가가지고, 예, 지금 먼바다 조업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네, 갈치와 한치 조황은 어떤가요?
말 그대로 호조항입니다. 지금 호조항이고 한치도 지금 시즌 초반 시작을 이제 했거든요.
네.
한 일주일가량 돼 가는데 한치 시즌도 7월 한 달간 정도 보고 있기 때문에 한치 시즌 마리수 아주 간략한 채비로 아주 편안하게 손맛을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네.
갈치는 지금 7월 달부터 뭐 금어기 얘기가 나와서 출조가 정확하게 어떻게 될지는 모르는데 큰 씨알을 잡으신 분은 지금 저희 선단에서는 10지까지 나왔거든요.
네.
예, 10지까지 나왔고, 예, 뭐 한마디로 뭐 어른 손바닥 두 개 씨알에 10지까지 나왔고, 저희가 지금 나가가지고 확인한 결과로는 한 6지, 뭐 7지, 5지, 4지, 평균 씨알 자체가 아무래도 시즌 9월달, 10월달 마리수 나오는 시즌에 비해서 지금 씨알이 월등히 굵습니다.
굉장히 굵습니다. <laughs> 네. 와. 네. 네, 그럼 평균 씨알이 5에서 6지란 말씀이시죠?
아닙니다. 이제 5, 6지의 평균 씨알이 되기는 좀 힘들고요.
아.
예, 지금 시즌 초반 대비 굵은 씨알의 갈치가 많이 나오고 있다는 점을 알려드리고 싶고, 평균 씨알 자체도 가을에 9월달, 10월달에 잡히는 갈치보다는 굵습니다.
네네.
지금 평균 씨알 자체도 굵고 하기 때문에 갈치 시즌이 지금 시즌 초반이지만은 올해는 좋은 조황을 보이니까 한 번쯤 추천해주고 싶네요.
네. 그렇습니다. 진해권 조황 너무 좋은데요. 앞으로도 이런 호조황 기대해봐도 될까요?
예, 지금 가장 호조항을 보일 것 같은 거는 아무래도 한치고요. 예, 비싼 고급 어종입니다.
네.
한치가 앞으로 한 달간은 가장 주도를 보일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내만권의 백조기, 붕장어, 그 다음에 먼바다 갈치, 이 네 가지, 다섯 가지 어종의 조항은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자세한 소식 고맙습니다.
예.
경남 진해에서는 화살촉 오징어와 붕장어 그리고 백조기가 확인되는데요. 또 먼바다에서는 갈치와 한치까지 낚인다고 합니다. 이렇게 풍성한 조황 맛보시려면 경남 진해로 떠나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